이 경기 같은 경우는 지금 단체전 2라운드인데요.
네.
이때 좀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이 시합 뛰기 3일 전 앞에 저희 선배님이 종합마술을 하다가 돌아가셨어요.
아,
그래서 제가 지금 사진에서는 보이진 않지만 가슴에 검정색 리본을 달고 제가 지금 뛰고 있는 영상인데, 이때 한국팀 전체가 정말 많은 좀 실에 빠져가지고 멘탈 정말 잡는데 진짜 전력을 다했고요.
예, 예,
코스의 난이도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때 중동이 굉장히 이제 올라오는 어떤 정세였기 때문에 중동에서 시합을 했잖아요, 도하는.
음, 예, 예,
그래서 자기 홈그라운드라고 굉장히 자기네들 말의 특성에 맞게 말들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코스 자체를 굉장히 어렵게 놨었어요. 그런데 저희들이 그때 뭐 우리 선배님 일에 어떤 이런 중동의 또 굉장히 더운 날씨에 뭐 선전을 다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때 2라운드 때 무감점을 뛰었는데 저희들이 은메달을 획득을 하고 굉장히 기뻤던 기억이 납니다.
음, 음. 또 그런 상황과 원정이라는 페널티를 이겨내고 결과를 받으셨군요.
네. 네. 그래서 이때 지금 그라운드 보면 굉장히 많이 젖어 있는 게 보일 텐데,
아, 예.
3일, 4일 동안 이 카타르의 올 1년치 강수량 비가 다 부어버렸어요.
아,
그래서 이 나라는 이 배수 시설을 안 하거든요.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laughs> 비가 와서 바닥이 굉장히 안 좋은 게 보이고, 지금 손 흔드는 모습은 제가 지금 더블 캐리어를 하고 와서 손을.
음. 예, 저희가 시상식 장면을 보고 있는데, 아까 클링턴은 분명 흰 말이었는데, 지금 검은 말을 타고 나오시네요.
네. 네. 지금 클링턴, 지금 많은 말들이 같이 나오죠.
예.
저기에 클링턴이 섞여 있으면 시상식 못해요. <laughs> 저기 초토화됩니다.
아, 예.
왜냐하면 이 브리딩, 제 말은 이제 브리딩까지 이제 하는 말인데, 이 breeding stallion들은 한 마리가 여러 마리, 말들도 마찬가지로 순마리 여러 암말을 거느리고 있는 어떤 그런 군집체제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얘가 옆에 다른 말이 있으면 그냥 싸움닭이에요.
음, 예. 아, 예.
무조건 다 싸우려고 덤벼들어서 시상식을 하지를 진행을 못합니다.
예. 아.
그래서 남의 말 빌려 탑니다.
또 그런 사정이 있으셨군요. 당시 끝까지 계속 개인 1위를 달리고 있어서 모든 대한민국 선수들이 이러다가 송상욱 선수 일 내는 거 아니냐고 기대에 부풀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금메달을 눈앞에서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때 에피소드도 한번 소개해 줄 수 있으실까요?
그것도 참 가슴 아픈 일인데요. <laughs> 제가 단체전 1라운드부터 시작해서 단체전 2라운드, 개인 예선, 개인 결승까지 제가 토탈 1등으로 가고 있었거든요.
아, 예.
있었는데 제 경기 같은 경우는 성적의 역순이에요. 그러니까 성적이 좋은 사람이 맨 뒤로 가게 되고 그 다음 성적 좋은 사람 이런 식으로 이제 먼저 뛰게 되는데, 이 끝에서 두 번째로 뛴 카타르 선수가 자국이죠.
아, 예.
그러니까 무감점을 뛰니까 그쪽 중동지방에는 전부 터번 쓰고 이러고 있잖아요.
예. 예.
이제 마지막 그 장애물을 뛰는 순간에 이제 스튜어드가 입장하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무감점을 뛰니까 터번 쓴 사람들이 다 들고 일어선 거예요. 와! 소리를 지르면서 <laughs> 제 말이 놀래버렸어요, 거기서.
아, 예. 아,
그래서 말이 엄청 이제 긴장을 하면서 긴장된 몸 상태로 뛰다 보니까 낙하가 나오게 돼서 놓쳤는데, 지금 생각하면 제가 지금의 저라면 심판부를 통해서 경기를 중단을 시키고 말이 진정될 때까지 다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아.
네, 그게 정말 정말 제가 안타까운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생각지도 못한 그런 방해가 있었군요.
네. 네.
사실 그런 상황이라면 저라도 너무나 억울하고 또 그때 당시에 이의를 제기하지 못한 제 자신에 대한 원망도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런 속사정은 송상욱 선수만이 아니라 많은 선수들이 한 번쯤은 느껴봤을 감정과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또 반대로 이러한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무결하고 노련한 선수다라는 평을 지금 듣고 계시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후배 선수분들에게 경험에서 나온 조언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던 그런 어떤 실수 아닌 실수들, 또 실패를 했던 그런 것들도 성공 못지않은 엄청난 경험들이거든요.
아, 예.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실패도 정말 잘 받아들일 줄 아는, 성공을 했어도 겸손할 줄 아는 그런 선수가 되길 바랍니다.
아. 예, 그리고 이렇게 메달을 따시고는 어떻게 포상금을 좀 받으셨나요? 혹시나 얼마나 받으셨는지.
마사회에서는 금액을 말씀드려야 되나요?
그러면 너무 좋긴 한데 괜찮으신지 모르겠습니다.
한 1억 정도 되고, 그거보다는 이제 연금이 나오죠.
아, 예. 제가 어디서 보니까 이렇게 많은 여성분들이 원하는 남자 이상형이 연금 받는 남자라고 하던데 혹시 구체적으로 얼마 정도 받으실까요?
네. <laughs> 연금은 이제 포인트마다 틀린데 저는 많이 받지는 못해요.
아,
왜냐하면 그게 상한이 100만 원까지인가 그런데 그래도 제가 살아있는 동안은 계속 나오니까요.
예. 예. 그래도 작지 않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laughs> 클린턴이란 말은 stallion인데 거세를 하지 않은 말인데, 독일에는 말산업 중에 이제 냉동정액으로 이제 말 세일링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제 말이 교배라는 어떤 그걸 알기 때문에 다루기가 엄청 힘들어요. 저기 관중이 아마 한 3,000명 들어올 거예요. 제가 송상욱이고 코리아 라이더고 저 말이 아빠가 누구고 엄마가 누구고 송상욱이란 선수가 타서 어떤 성적을 냈고,
음, 음,
Koreanischen Schützling und Reiter Sang-Wook Song und Clinton 2.
Gucken, ob er was daraus gelernt hat. Und auch zu explodieren am Sprung, das ist schon alles nicht sehr einfach. Jawohl. Dankeschön.
저게 실제로 속보로 가서 170을 낀다는 건 어마어마한 일이거든요. 근데 사실 저게 각본에는 없었어요.
아,
저희 폴 쇼케밀러라는 감독님이 갑자기 마이크를 뺐더니 <laughs> 한 번만 더 올라가자 하는데 관중이 3,000명 있는데 no 합니까?
아, 음,
오케이 했죠. <laughs> 그렇게 해서 저 꼭대기까지 놓고 저 정말 살떨리는 줄 알았어요.
어. 네, 현역 선수들이 존경하고 본받고 싶은 라이더 송상욱 선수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시 후 2부에서는 승마 지도자 송상욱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